네, anthropology가 돼서 인류학이라는 뜻이 되겠죠. 일 번 anthropology <clears throat> 인류학이라는 뜻이 됩니다. 인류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가 얘는 문제가 좀 많이 쉬운데요. Unused 하면 사용되지 않은 이라는 뜻이 되겠죠. Unused가 돼서 used의 반대말이에요. 중고품이 아닌 거예요. 아예 사용하지 않은 거고요. Spoiled 하면 네, <clears throat> spoiled 네, 얼룩진이란 뜻에서요. 얘는 뭐 상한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딴 거 없고요. 넘어갈게요. Expiration 세 번째, ex 아 네 번째죠. 네 번째 expire이 되면요. 얘가 만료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만료하는 건 뭐냐면 아시다시피 뭐 음식이 있으면 음식의 유통기한을 의미하는 게 expiration date가 됩니다. 그래서 expiration이 만료, 완료라는 뜻이 돼서요. 명사 형태는 tion을 붙여서 명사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cringe 오 번. 예, 겁이 나서 움찔하다 밑에 있네요. cringe가 돼서 움찔하다. 참고는 없고요. 육 번에 perishable이라고 발음인데 perishable, perishable 이 돼서 부패할 수 있는, 부패할 만한, 네, 부패하다는 뜻이에요. 부패하는. 그래서 동사의 뜻은 perish가 됩니다. perish가 돼서 부패하다, 썩다라는 뜻이 되고요. 같은 뜻은 rot라는 뜻이 있습니다. rot 혹은 go bad, 예, 나쁜 상태로 가다라는 뜻에서 썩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는 없고요. estimate가 돼서 칠 번 estimate, estimate가 돼서 측정하다, 가늠하다 이런 뜻 되고요. 넘어갑니다. outdated, 예, 유통기한이 넘은 겁니다. 없어요. 구 번 leftover이 돼서 남아있는 것, 예, 잔존물에서 음식의 찌꺼기, 남은 것, 음식에 남은 음식. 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딴 거는 없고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 번부터 보시면요. Patience is a strategic shopping virtue가 돼서 인내는 네, 전략적 쇼핑의 virtue 하면 미덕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참아라. 그러면 쇼핑한다 이렇게 됩니다. 네, 쇼핑이 미덕의 전략이란 말이 뭐 말이 되게 어렵지. 참으면 쇼핑 잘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번에 don't let the low food price fool you. 내버려 두지 마. 낮은 음식 가격이 너를 속이도록. 됐어? 그래서 음식 가격이 낮아서 네가 속으면 안 된다는 말이야. 네, 음식 가격이 낮아서 질도 완전히 이상한 뭐 그런 게 많, 많잖아요. 음식 가격이 열나 낮아갖고 샀는데 완전 다 썩어 문질러지고 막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거기에 속지 말라는 얘기고요. 삼 번은 creating a health and nutrition shopping list가 돼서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쇼핑 리스트를 만들어라는 뜻에서 예, 여기는 영양가 있는 쇼핑 리스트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 역시 일 번하고 삼 번에서 보면 샵 얘기하죠. 예, 쇼핑해라는 뜻입니다. 역시 또, 또 나옵니다. Stick to 하면 어디 어디에 예, 스틱이 부착하다라는 뜻이 매달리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너의 grocery list가 돼서 너의 식료품 리스트에 집착해라. 그리고 쇼핑해라. 가능한 한 빨리 쇼핑해라는 뜻에서 보시면 키워드가 grocery list가 되고 두 번째 키워드는 샵을 가능한 한 빨리 하라는 얘기입니다. 샵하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리스트대로 쇼핑하라는 얘기입니다. 오 번은 cut food waste에서 음식 쓰레기를 줄여. 뭘 통해서? Mindful에서 사려 깊은, 즉 현명한 네, 쇼핑과 음식 planning 계획을 짜서 waste를 줄여라 뜻에서 뭐 역시 공익광고 협의회에 나올 법한 네, 오 번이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얘는 되게 쉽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쇼핑하는데 인내를 가질 것이냐, 인내가 키워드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low food price가 키워드고, 얘는 nutrition이 키워드고, 그 다음에 grocery list가 키워드고, 그 다음에는 음식 쓰레기 줄이는 거예요. 요거 하기 때문에 일 번하고 오 번하고 완전 따로 놀잖아요. 그 되게 쉬운 문제입니다. 이런 거는. 보기만 보고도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장 해석 갑니다. 네, 첫 번째 문장 돼 있어야 되고 키워드 두 개 돼 있어야 되겠죠. 자기가 다 잡아주셨어야 됐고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 갑니다. According to 따르면, 조사에 따르면, 어디로부터? 대학으로부터. 아리, 애리조나의 Bureau of the Applied 적용된 어떤 조사의 부서, Bureau 하면 부서란 뜻인데요. 됐다, 어렵다, 됐다. Anthropologist 됐고, 제가 뭐뭐뭐뭐에 따르면 전부 다 그냥 날라 보내.
평균 가구들은 end up ing는 뭐뭐인 채로 끝나는 거야. 소비하는 채로 끝나, 버리는 채로 끝나. 평균 십사 퍼센트의 grocery spending, 식료품 소비의 십사 퍼센트를 버리는 걸로 끝난대요. 어떻게 함으로써? throw away, 바깥으로 던져버리면서야 사용되지도 않고 혹은 그냥 썩어버린 음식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로직이 들어갑니다. 아, waste가 돼요. 쓰레기래요. 이 쓰레기는 오 십사 퍼센트나 돼요. 얘는 어떻게 된다? 써보지도 않아. 그 다음에 어우 상했어. 아예 그냥 spoiled 된 음식들이 많다. 이런 음식이 음식이 우리가 먹는 십사 퍼센트나 된다라는 사실이죠. 얘만 보면은 정답 바로 오 번 나옵니다. 그냥 첫 번째 문장만 읽고 그냥 답입니다. 확신을 갖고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심지어 더 나쁘게도 십오 퍼센트의 그러한 쓰레기는 포함한다. 제품들을. 어떤 제품? 결코 오픈이 되지 않은 제품들. 어, 그러니까 내가 키워드를 얘를 치니까 얘가 바로 보이는 거야, 이렇게. Never opened하고 unused하고 똑같은 얘기요. 그리고 여전히 어디 안에 있어? expiration date가 돼서 예, 유통기한 안에 있어. 아직도 쓸만한 거란 얘기지. 네, 그럼 spoiled랑 역시 반대말인데 십오 퍼센트의 waste가 아까 쌤이 얘기했던 대로 오픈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아직도 여전히 쓸만한 거야. Not expiration이 되겠죠. expiration date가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러한 통계 수치는, 통계는 진짜로 만드는데 나를 움찔하게 만들죠. 왜 아닌지, 놓지 않았는지, dollar bill을 on fire while you are at it. 숙어적 표현입니다. 넘어갑니다. 우리가 그것에 있는 동안에 예, 뭐 어떻게 뭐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갈게요. The study, 연구는 또한 발견했다. 어떤 것을? 가족이 뭐에 네 명의 가족이 버리는 채로 끝난다. End up ing는 뭐뭐인 채로 끝난다는 뜻입니다. 평균 오백구십 달러의 에, 부패하기 쉬운 grocery를 매년마다 이런 거를 사느라고 오백구십 달러를 쓴 채로 끝난대. 그러니까 오백구십 달러를 이거 오백구십 달러 여기서 쓸까? 어디다 쓴다? Perishable 네, grocery에 쓴대.
여기다 안 쓰지 말란 얘기죠. 왜냐하면 썩어버리는 거니까. 부패하기 쉬운 음식을 사는데 오백구십 달러나 쓴다는 얘기죠. 일 년 동안에. 써져 뭐와 같은 고기 썩죠. 그 다음에 produce dairy 하면 우리 치즈나 낙농품이라 그래갖고요. 소나 뭐 말 이런 데서 나오는 유기 제품, 유기농 제품, 유기 제품입니다. 그리고 grain, produce는 여기서는 뭐 밀가 같은 거를 의미해요. 제품, 이거 뭐야, 밀, 밀이나 뭐 겨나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grain product 이런 것들을 사는데 쓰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냥 하나만 쓰면 그냥 meat라고 하나만 쓸게요. 고기를 사는데 기타 등등 썩기 쉬운 거를 사는데 오백구십 달러짜리는 쓰니까 결과적으로 십오 퍼센트나 우리는 낭비한 채로 끝나게 됩니다. 열어보지도 않고. 됐어요? 왜냐하면 썩어버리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대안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당신은 save할 수 있어요. 평균 오십 달러를 매달마다. 어떻게 함으로써? 피함으로써. 과도하게 사는 것부터. 썩기 쉬운 음식을 과도하게 안 사는 거지 뭐. 그럼 perishable food를 안 사버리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몇 달러? 오십 달러 save 하는 거야. 그럼 버리지도 않고 예, 돈도 아끼고 일석이조란 얘기죠. 그럼 얘가 이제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부패하기 쉬운 거 사지 마. 왜 사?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예, 여기서는 mindful shopping, meal planning이 의미하는 게 정확하게 뭐 한다? 썩기 쉬운 음식을 사지 않는 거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돈도 벌고 쓰레기도 줄이고 라는 뜻이 됩니다. 체크 확인해라. 너의 공급품들을 뭐 하기 전에? 쇼핑하기 전에. 그리고 측정해라. 정확한 양을 네가 필요로 할 사기 위해서 다음 주 동안에. 그냥 나왔네 뭐. 확인하래잖아. 그러면 여기서는 결과가 뭐가 되냐? 이 결과는 쓰레기를 줄이겠지. 여기서는 체크하래. 됐어? 뭐 그냥, 그냥 이런 거다. This is a good time. 자, 이것은 좋은 시간이야. 버릴 수 있는. 뭐를 outdated leftover이 돼서 이미 시간이 유통기한이 경과된 막 음식물 쓰레기들을 버릴 수 있는 좋은 기회. 이렇게 하면 또다시 어떻게 된다? 이거 버릴 수가 있게 되죠. Throw away. 쓰레기들을 버릴 수가 있겠죠. Outdated left over. 아, 길다. 여기 땡땡. 그리고 확실하게 해라. 썩기 쉬운 아이템을 View, view. 눈에 보이는데 are 있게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래. 즉 눈에 보이게 하래. 저기 냉장고 저기 안 보이는데 놔두면 당연히 잊어버려. 뭐 그거 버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use up, 다 써버리래. 좋은 예, 음식 잔여물들을 그 날의 음식 동안에, 그 그날 음식 먹을 동안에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것들이 있으면 이걸 다 그냥 다 먹어버리라고, 다 써버리라고. 그래서요. 그래서 주제 문장은 뭘 쓴다? 아, 이거예요, 그냥. 네. Meal planning을 잘 만들어서 음식물 쓰레기 줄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냥 얘를 가시면 됩니다. 얘가 그냥 주제입니다. 별, 별거 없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 지울게요. 주제 문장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얘는 많이 쉬웠습니다. 문법 넘어갑니다. End up ing는 중요합니다. 뭐뭐 인 채로 끝나다라는 뜻에서요. 얘는 뒤에가 end up ing를 쓰면요, 안 좋게 끝날 때의 뜻이에요. 그래서 only to부정사를 쓰는데요. Only to부정사. 예, 안 좋게 끝나다예요. 안 좋은 상태로 끝나다라는 뜻. 그 다음에 average household가 주어고 end가 동사기 때문에 spending이라는 여기서는 분사를 써야 됩니다. 사용하면서입니다. Spending. 아, 미안해요. 얘 동명사네요. 동명사. Grocery spending이 됩니다. 얘가 타, 예, 분사가 될 수가 없네요. By 플러스 동사에 ing, 뭐뭐 함으로써. 수단을 나타낸다 그래요. By 플러스 동사의 ing를 써서 수단 뭐뭐 함으로써. 그 다음에 be opened 수동태 썼죠. 네 번째. 임의적으로 열질 않았습니다. Were opened를 써서 수동. 오 번에 make me cringe가 돼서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End up ing 또 한 번 더 쓰였고요. 네, by 플러스 동사에 ing 써서 역시 또 수단 나타냈고요. Avoid 다음에는 뒤에 반드시 동사 ing 써야 돼요. 그래서 overbuying을 썼어요. 그 다음에 to throw away, make sure and use로 병렬 구조입니다. 얘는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To throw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컴마 찍고 make 썼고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썼고 마지막에 있는 동사 원형까지 병렬 구조로 나왔고요. Make sure 마지막에 팔 번 뭐뭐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해라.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